네. 안녕하세요. 네, 먼저 저는 <laughs> 오늘 공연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삼색도에서 향 역을 맡은 허윤혜입니다. 네. MC를 맡아 진행하는 게 처음이라 진짜 떨리는데요. 여기 떨린다고 진짜 써 있었어요. 네, 너무 떨리니까 빠르게 찬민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까요? 네. 삼색도 첫 공연이 마무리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<laughs> 기쁨의 눈물입니다. <laughs> 연습 기간이 생각보다 막 엄청 여유 있는 프로덕션은 아니어서 다들 쏟아내다시피 하면서 만든 작품이고, 이 조명 하나 디자인 하시는데도 새벽까지 다 철야하셨거든요. 근데 이 정말 신령의 집안에 들어온 것처럼 이게 배우 4명이 무대 위에 존재하지만 정말 40명 이상의 에너지가 이 무대에서 되게 성스럽게 펼쳐지고 있는데, 이번에 삼색도라는 프로덕션은 정말 그 연대와 유대 그리고 존경과 사랑의 힘을 너무 온몸으로 느끼면서 이 첫 공연을 만들어서 그런지 이 모든 순간이 끝나자마자 저희 4명이 저기 뚜루루 나가서 둥기둥기를 하는데 약간 그 모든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어서, 태애는 큰 사랑을 가진 인물이지만 그것을 받아주기도 그리고 자기가 정확하게 주는 방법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만나서 더 많이 제가 사랑해주고 더 많이 귀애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여러 번 만났는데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느낌이 들어서 태애가 이제 안 외로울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와주세요. <laughs> 매번 매번 이 친구 다시 외로움이 갱신되거든요. <laughs> 여러분이 이 친구가 내은이를 만나서 내은이랑 영적으로 같이 통하고 그리고 우리 소쌍 단지랑 같이 사랑을 나누면서 더 충만한 태애로 성장하는 걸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저 역시 그렇게 인물들 만나고 이름답게 태애답게 태애스럽게 여기 있는 저희 모든 스텝이랑 배우들 사랑으로 존경하면서 마지막 공연까지 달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잘한다.
네.
눈물이 고였지만 흘리진 않았어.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서.
<laughs> 역시. 네. 네. <laughs> 네. 끝으로 다시 한번 오늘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5월 25일까지 진행되는 삼색도 그리고 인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가요.
네.
안녕.